너희에게를 갈지니라. 자, 저 앞에 부분 빨간 줄 내려와 있죠? 빨간 줄 내려와 있죠? 라합이라는 여자가 이스라엘에서 온 정탐꾼들을 살려줬는데 요 줄로 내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정탐꾼들을 다시 살려보내줬다가 오늘 이야기죠. 수능, 이번 주 목요일이 수능입니다, 여러분들. 박수 한번, 응원의 박수 한번 보내드릴까요? 열심히. 어, 우리 정찬 선생님이 청년부 선물은 어떤 거 준비하셨죠?
그냥 야무진 거.
야무진 거를 준비하셨다고 하세요. <laughs> 야무진 걸 이따 받으러 <laughs> 다시 어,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어, 고삼 친구들 수능 보는데 여러분 우리에게는 뭐 하나님이 있지 않습니까? 어? 아멘. 누가 아멘이라고 하셨습니까 지금? 그렇죠? 우리에게는 뭐 하나님이 있죠. 우리가 공부 안 해도 말이에요. 어? 점수를 그냥 알아서 잘 맞게 해주실까요? 뭐 그러진 않죠 하나님이. 뭐 그, 그러지는 불공평한 하나님은 아닌 것이죠. 그래서 하여튼 열심히 준비하셨는데 성경 말씀 한번 넘겨주세요. 자, 우리가 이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네가 복되고 형통하다라고 얘기하셨죠? 근데 그 전에 전제 조건이 뭐죠? 수고한 사람이 복되고 형통한 거예요. 개판 오 분 전 아무것도 안 했는데 복되고 형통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죠? 십일월 달 우리가 한 오십 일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자, 반별 모임 첫 번째 질문이 뭐 그 질문인데 오십 일 남았는데 우리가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 하나님 우리가 수고한 것을 기반으로 해서 복과 형통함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더 열심히 어, 살자 이거죠. 제가 이번 주에 어, 여러분 혹시 어금니 아빠라고 합니까? 어금니 아빠? 나쁜 사람이죠? 어, 제가 이번 주에 어금니 아빠가 됐습니다. 어금니를 다 뽑아냈어요. 그래서요, 뭘 먹을 때 횡횡거려요. 어, 보여드릴 수도 없고 말이에요. 여기가 지금 비었습니다. 제가 어금니를 왜 뽑았을까요? 이 관리를 안 했기 때문이죠. 에? 이 관리 대충 했으니까 이 어금니를 뽑았는데. 하, 여러분 제가 말이에요. 하나님, 제 일을 함께 해주옵소서 그러면서 오십 일 동안 금식하면 제 어금니가 저절로 날까요? 뭐 그럴 필요는 없는 것이죠. 제가 평소에 아, 이 관리를 좀 부지런히 성실히 했어야 됐었는데 아주 후회가 많습니다. 그렇죠? 어, 무슨 얘기를 하고 싶으냐? 열심히 사시라는 얘기예요. 이천이십삼 년 남은 오십 일도 열심히 부지런히 살고 내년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 하여튼 우리가 뭐든지 열심히 해서 우리가 열심히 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복과 형통으로 우리를 인도하신다. 이 사실을 잘 기억을 하고 우리가 매사 열심히 살아야 되겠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 제가 저희한테 아이한테 항상 하는 말, 인생의 첫 번째가 뭐냐? 인생의 첫 번째가 뭐죠? 오케이. 인생의 두 번째 뭡니까? 아, 두 번째 예수님인데요. 인생의 두 번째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인생 두 번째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인생 두 번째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다 함께 따라합니다. 성실. 성실. 하나님 잘 믿고 성실하면 끝, 끝장난 거예요, 그건. 알겠죠? 막 그냥 살면서 성실한 삶을 살자 이거죠. 자, 어, 피피티 넘겨주세요. 이분이 누굽니까? 아, 다 아시네요? 이분 누군지 아시죠? 그럼 이분은 누굽니까, 그럼? 아허, 상식이 대단하시네요. 아이고, 그러네요. 죄송합니다. 저 피피티를 엉뚱하게 해놨네요. 그럼 또 이분은 누굽니까? 어허, 선생님들은 다 알고. 여러분, 이제 청소년부 청년의 이병철 씨라고 아시는 분? 아, 거기까지 몰라요? 어, 나온이 알아? 나온이 알아? 뭐라고요? 알겠습니다. 저분들 뭐 하는 사람들입니까? 삼성. 하, 저희 집에요. 제가 세봤습니다. 삼성 제품이 몇 개 있는지. 여러분 집에도 삼성 제품 분명히 있을걸요? 뭐 핸드폰도 있고. 저분들이 처음에는 일 대 창업주가 누구죠? 저 이병철 할아버지예요. 근데 그 다음은 누가 물려받았죠? 이병철 할아버지. 아, 이건희 할아버지. 지금은 누구죠? 저분 이름이? 이재용 아저씨겠죠, 우리한테는. 저분이 이렇게 물려서 아주 삼성이 아주 세계적인 기업이 됐는데, 자, 제가 무슨 이야기를 빌드업 하려고 하냐면, 자, 다 후계자, 후계자, 후계자 다, 다 넘어갔죠? 자, 여호수아는 누구의 후계자입니까? 우리가 읽은 오늘 본문에 나온 여호수아는 누구의 후계자죠? 어? 모세죠, 모세. 모세의 후계자였죠. 자, 이번 여름 수련의 주제가 뭐였죠? 그렇죠. 아, 잘 기억하네요. 몇 달 지났는데 아주 잘 갔다 왔죠. 출애굽은 누가 시켰죠? 하나님이 시켰죠. 누구를 사용해서? 모세를 사용해서 출애굽을 시키셨습니다. 자, 출애굽을 시켜서 어디로 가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인도로? 효성동으로 오나요? 그런 건 아니겠죠. 아브라함 때부터 약속하셨던 가나안 땅. 그게 어디, 어느 나라 땅이죠 지금? 이스라엘이에요. 지금 이스라엘이 무슨 일이 벌어지죠? 싸우고 있죠. 하여튼 그 땅으로 인도해 들어가는데, 자, 모세는 약속의 땅에 들어갔을까요? 못 들어갔을까요? 못 들어갔을까? 이런 얘기 하겠죠. 피피티 넘겨주세요. 자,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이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라. 내가 네 눈으로 보게 하였거니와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눈으로만 본 거예요. 멀리서. 모세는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냥 멀리서 그냥 약속의 땅을 바라봤죠. 우리가 다음 주에 뭐 하죠? 우리 다음 주에 뭐 합니까?
다음 주에 뭐 하죠? 그쵸. 여러분, 임원이 되려고 지금 사전 선거행위가 왕성하게 이루어진다는 얘기를 듣고 있습니다. 이렇게 임원을 하시겠다고 학수고대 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다음 주에 우리가 임원 선거를 하는데, 자, 이십삼 년도 열심히 활동하셨고, 이젠 이번에 공백이 있으면 안 되겠죠. 앞으로 끌고 간 리더들의 공백이 있으면 안 돼서 바로바로 리더의 자리는 바로바로 세워주, 어, 세워 넣는 것이죠. 자, 모세가 죽었습니다. 모세가 죽고 그 다음 사명을 이어받은 사람이 여호수아죠. 이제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데리고 약속의 땅인 이제 가나안 이스라엘을 데리고 가는 것입니다. 자, 말씀 한번 넘겨주세요. 자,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였으므로 그에게 지혜의 영이 충만하니 이스라엘 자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의 말을 순종하였더라. 이제 모세 이후로 모세가 안수해요. 누구한테? 여호수아라는 사람한테. 그래서 이제 여호수아는 모세의 사명을 이어받아서 이제 약속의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 데리고 들어가는 그런 사명을 어, 받는 것이죠. 자, 영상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이 있어서 예, 그래서 재미있으.
경호 선생님이 저랑 수련회 답사 갔던 내용이에요. 자, 수련회 가기 전에 우리가 다섯 달 전에 미리 갔었죠. 그리고 두 달 남겨놓고 또 갔어요. 두 달 남겨놓고 답사 또 갔습니다. 부장 선생님 몇 분이랑 해서 우리가 같이 어, 수련회 답사를 어, 갔다 왔죠. 자, 우리가 수련회, 이번에 여름 수련회 총 몇 명 갔는지 아나요? 외부 찬양팀까지 해서 팔십 분 가셨거든요. 겨울 수련회는 더 가야 되겠죠? 한 명씩 다 데리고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어쨌든 인천 인구가 몇 명이게요? 어, 삼백만 아시네요. 인천 주민들 삼백만. 이스라엘도 한 그 정도 돼요. 이백오십만. 지금 여호수아가 끌고 들어가는. 답사를 갔겠어요? 안 갔어요? 안 갔겠어요? 미리 내가 가야 할 그 가나안 땅에 답사를 보냈을까요? 안 보냈을까요? 여호수아가 보냈다는 것이 우리가 팔십 명 가는 것도 답사 두 번, 세 번 가는데 이백오십만 명, 삼백 명 들어가는 땅에 미리 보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땅이 어떤 땅인지. 그래서 오늘 여호수아가 정탐을 보낸 것이죠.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그 땅에 그냥 집 짓고 살면 되는 건가요? 아니에요. 그 땅에 살고 있는 원주민들이 있는 거죠. 우상숭배 쩌든 다 쳐죽여야 되는 거예요. 네? 다 내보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쨌든 어떻게 그들을 미리 정탐을 하러 보냈고 그곳이 바로 여리고성이다 이거죠. 정탐꾼들이 어떤 한 여인을 만나죠. 그 여인의 이름이 뭡니까? 라합이죠. 자, 피피 넘겨주세요. 자, 이 장 일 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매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니라. 자, 다음 피피 넘겨주세요. 자, 싯딤이 어디 있죠? 여기 있죠? 싯딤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가 무슨 강이라고요? 여기가 어떤 바다? 붕붕 뜨는 바다 있죠? 들어가면 붕붕 뜨는 거 우리가 꼭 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열두 명의 제자들 꼭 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보 나가면 신청하세요. 붕붕 뜨는데 여기가 여기가 쭉 요단강이에요. 요단강. 요단강. 요단강 건넌다는 표현이 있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모압 평지에 다 모여있는 겁니다. 이백오십만, 삼백만 명이. 그럼 무슨 강을 건너야 돼요? 약속의 땅에 들어가려면 요단강을 건너야 되는 거예요. 정탐꾼을 보낸 겁니다. 어디로? 무슨 성으로 보냈다고요? 여리고성으로 정탐꾼 두 명을 보낸 거예요. 아벨 싯딤에서 이렇게. 여기가 여리고예요. 여기를 먼저 격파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탐꾼 두 명을 저 싯딤에서 보낸 것이죠. 그리고 정탐꾼들이 어떤 여인을 만났다고 했죠? 라합이라는 여인을 만났죠. 라합의 직업이 뭡니까? 기생이죠. 기생 뭐 하는 사람이죠? 에? 서비스업에 종사하시는 분인가요? 정말 술집 여자일 수도 있고 어떤 목사님을 창녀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분도 계신데, 자, 이 라합의 집에 들어갔는데 이 여리고성은 세콤처럼 뭐 잘 돼 있었나 봐요. 다 알았습니다. 여리고성에서 정탐꾼들이 라합의 집에 들어갔습니다. 보고가 다 들어갔나 봐요. 그래서 여리고성 군인들이 라합의 집에 들어가죠. 라합의 집에 들어갑니다. 어디 있냐 정탐꾼? 그 뭐라고 그래요? 라합이 우리가 본문에서 읽었지만 뭐라고 그럽니까? 전 모르겠습니다가 아니에요. 라합은 살려줘요. 거의 라합이 옥상에 올라가서 삼 대에 숨으세요. 내가 빨간 줄을 내릴 테니까 그걸 타고 내려가세요. 내려가서 산에 삼 일 동안 정도 숨어 있어야 됩니다. 거의 살려줬어요. 라합이. 오늘 우리가 읽은 내용이 바로 그 이야기인 것이죠. 이 이야기 통해서 한 두 가지 메시지 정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메시지. 기생 라합이 왜 정탐꾼들을 살려줬을까요? 믿음이 있었기, 눈으로 보니 얘기해요. 기생 라합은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살려줬죠. 자, 본문 구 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 간담이 굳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기생 라합은 다 알고 있습니다. 뭐, 뭘 알고 있어요? 자, 이 땅을 너에게 주신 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을 너에게 주신 줄 하나님이 기생 라합은 창세기 십이 장을 아는 거예요. 창세기 십이 장에 뭐가 나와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조상 아브라함 이 땅을 너에게 주겠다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그리고 창세기 이삭, 야곱 다 이 얘기 똑같이 나와요. 그러니까 기생 라합은 뭘 아는 거예요? 성경을 알았던 거예요. 창세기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이 땅은 너희 땅이다. 너희가 오는 일을 다 들었다. 오면서 그 이방의 모든 잡족들을 다 무찌르고 지금 우리 앞에 온 것을 우리가 알고 있다. 그래서 우리 뭐냐? 뭐라 그래요? 우리는 두렵다.
너희 앞에 간담이 녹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 기생 라합은 뭐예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근데 어떤 믿음? 그냥 뭐 하나님 계시겠지 뭐, 아, 뭐. 이런 믿음이 아니에요. 죽으려고 그러죠 지금. 심히 두렵다. 아주 생생하게 느끼는 믿음이에요. 기생 라합은 하나님을 그냥 뭐 하, 저, 저 구름 뒤에 뭐 있겠지 뭐 있겠지 뭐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있겠지 뭐 이게 아니에요. 막 생생히 느끼는 거예요 지금. 심히 두렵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인 거죠. 그래서 정탐꾼으로 살려준 것입니다. 기생 라합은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무슨 믿음? 하나님을 생생히 믿는 믿음. 그렇죠? 우리 고삼 수능 봅니다. 고삼 수능을 생생히 느끼고 있죠? 생생히 느끼고 있죠 지금. 생생히 막 느끼. 근데 뭐 고삼만 느낍니까? 여러분들 시험 앞두고 나면 시험을 생생히 느낍니까? 아, 그건 아니에요? 그래요. 제가 이빨을 뽑는데요. 얼마나 간담이 녹든지 의자에 앉아있으면서 제가 주님을 찾았습니다. 아주 간절히 찾았습니다. 저를 되뇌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몸과 피가 다 뒤틀리셨는데 이 정도 이빨 뽑아내는 건 아무것도 아니다. 여러분들도 사용하세요. 큰 위로가 됩니다. 여러분들 치과 의자 위에 올라갔을 때 여러분들의 믿음이 드러나는 것이에요. 백 퍼센트입니다. 얼마나 간담이 두렵든지 말이에요. 근데 저는 여러분들의 질문을 하는 거예요 지금. 정말 하나님을 저렇게 생생히 느끼냐 이거예요. 여러분들 시험 앞에서 시험 막 생생히 느꼈고 막 주일도 제끼고 막. 에? 그쵸? 시험이 너무나 생생해서 다 빼고, 그쵸? 얼마나 두려워요 시험이. 똑같은 게 똑같은 거 저거. 제가 치과에서 그 이거 드라이브가 두렵듯이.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을 두렵게 생생히 느끼냐 질문을 드리는 거예요. 저런 라합의 믿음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냥 하나님 계시겠지 뭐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라합처럼 하나님을 생생히 느끼시는 믿음이 돼야 된다. 이것을 본문을 통해서 여러분들 기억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라합 여리고성 모든 사람이 다 죽거든요. 쥐새끼 한 마리도 다 죽어요. 근데 라합뿐만 아니라 라합의 이런 생생한 믿음 때문에 라합 그 가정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을 믿는 믿음, 그냥 뭐 하나님 계시겠지, 역사적 믿음, 그냥 지식적 믿음, 그냥 버릇, 습관적인 믿음이 아니라 라합처럼 생생히 여호와를 경외하는 믿음을 가져야 되겠다. 알겠습니까? 자, 밑에 넘겨주세요. 우리가 얼마 전에 자주 읽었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오십시오. 제가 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일 절. 아, 이거 시작할 때 힘들어요. 벌써부터. 하기가 싫어요, 저도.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 놓고 따라오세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에게 하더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담이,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누구? 라합에게서 누구?
누구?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의 아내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다윗을 낳으니라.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다. 자, 전전으로 넘어가 주세요. 전전, 전. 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살몬은 라합에게서. 다시 한번 시작. 다시 한번 시작. 자, 이게 중요한 것이죠. 자, 마태복음 일 장 족보는 그냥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읽다가 여러분 졸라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잠에 빠지라고 족보 얘기가 나오는 게 아닙니다. 족보는 아주 중요한 것이죠. 자, 오늘 라합이 나오죠. 기생 라합, 술집 여자 라합, 창녀 라합. 예수님의 족보에 나온다는 거예요, 이 여인이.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죠. 거룩하신 하나님의 조상이 누구예요? 술집 여자, 창녀. 이것이 주는 메시지가 뭘까요, 여러분들? 이것이 주는 메시지가 뭡니까? 믿음에는 차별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믿음에는 차별이 없습니다. 내신 일 등급만 믿음 줍니까? 좋은 대학 들어가면 믿음 줘요? 믿음에는 차별이 없습니다. 따라합니다. 하나님은 과거를 묻지 않으신다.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다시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과거를 묻지 않으신다. 지난 일주일간의 여러분의 과거를 한번 보세요. 아니면 하나님이 이쁘다 칭찬하신 일주일이었습니까? 따라합니다. 하나님은 과거를 보지 않으신다. 다시 한번, 하나님은 과거를 보지 않으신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지난 일주일간에 내 삶을, 내 죄를 보시고 두들겨 때리신다가 아니라 예수님의 죽음을 보시고 내가 죄 없는 나로 인정해 주신다. 하나님은 과거를 보시는 분이 아닙니다. 알겠습니까? 저 라합이라는 여자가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갔던 것은, 믿음이라는 것은 정말로 복음을 듣고 절절하게 회개하는 모든 인생들은 다 믿음을 받아들일 수 있다. 믿음의 구원자가 될 수 있다. 이거예요. 알겠죠? 여러분이 그런 시선을 가지셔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여러분을 자신을 일단 용서하시고 매일매일 살아가던 하나님한테 죄송했던 거 많죠? 지난 일주일의 삶도. 근데 우리가 하나님 우리의 과거를 보지 않으십니다. 이유가 뭐예요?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이미 처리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과거를 보지 않으시고 그가 믿음으로 반응하고 회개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다. 이 사실을 붙들며, 자, 주보 보세요. 주보. 오늘 질문이 뭡니까? 몇 가지가 있죠? 다섯 가지의 질문. 이따 반별 모임할 때 대충 하지 마시고, 에? 이 다섯 가지 질문 할 때 선생님이랑